짠. 짜란.
안녕하세요. 알겠나?
됐다.
아, 또 말을 못하네. 어? 이 삐삐가 네.
네. 나 짱구도 하고 싶은데.
아, 욕심 부리지 마. 난 흰둥이. 나 확실히 했다. 우리 삼바 흰둥이 해줘야겠다. 이거 캡처 안 넣어.
자기가 해라.
알겠다. 짱구 해라 그러면. 짱구 뭐 해. 짱구 하고 싶으면. 오.
오. 요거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래서 바닥하고 붙게.
스케치선이 나중에 이거 깊게 하면 남거든요. 여기 혹시 만져보시겠어요? 이게 스케치선이에요. 이걸 너무 깊게 할 경우에는 나중에 여기 요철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뭐 음식물이 낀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보기가 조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야, 볼터치는 핑크색으로 해야지.
검정색이잖아.
그거는 이거 밑그림이니까 검정색이지.
아니야, 난 검정색이야.
그러면 마무리 안내 해드릴게요.
지금 해라. 마무리 하신다.
안녕.
안녕.
우리가 뭘 장봤는지 보여주자. 조촐하네.
응, 두 명이서 먹으면
그 밖에다 피울 거지?
저기 밖에 가서 마시자. 여기 마시자.
아, 그래? 짠.
이제 백운계곡 갔다 올까?
응.
알겠어.
백운계곡 주차장 그냥 백운계곡 찍으면 되겠지?
응.
가볼게요.
네. 가자.
오예!
물놀이 후에 먹는 컵라면 진짜 맛있겠는데, 저기요?
그러니까. 머리 왜 이래? 자, 먹어볼까?
응.
맛있어?
안 먹어봤는데?
<laughs> 표정이.
저기도 찍을래.
찍지 마.
아, 왜?
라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새우탕을 먹고 있는데요. 지금 수영하고 먹는 라면의 맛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여름에도. 감사합니다. 일단 내 여자친구 서다영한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굉장히 묵직해요. 뭐야, 또 자기가 뭐 잘못 들어갔어 나 이거.
이거 자기한테 주는 선물이야, 이것도.
그래? 이건 뭔데?
그 내가 말했던 두피에 뿌리는 그 시원해지는 거.
그럼 언제 뿌리는 거야 이게?
샴푸하고.
아, 진짜?
오늘 뿌려봐, 자기야.
응, 알겠어. 머리 다 감고?
어.
이게 왜 이렇게 커? 응, 잠깐만.
그 고기 자를 때 써야 해. 힘으로 잘 해봐. 자기 힘 약하구나? <laughs>
아닌데? 부실까봐 그런 건데, 스피커? 스피커 부셔질까봐 그런 거야. 우와!
예쁘지?
대박! 응! 뭐야 이게? 엄청 비싸 보이는데? 저기요? 우와. 뾰로로.
뾰로롱.
우와.
우와.
오, 디자인 봐. 너무 이쁜데 자기야?
예쁘지?
어.
야,
일단 무게가 1kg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가벼운데.
가볍지?
블루투스 브리츠 미니 boombox. 우와, 이거 진짜 이쁘다.
맘에 들어, 자기야?
응.
맘에 들어?
맘에 들어. <laughs> 한번 해볼게.
<laughs> 자기야, 내가 고기 줄게요. 지금 딱 해질 때 이렇게 있으면 밥 먹을까 너무 좋다, 자기야. 응. 고기 진짜 잘 굽는다.
볼까? 네.
고생했다, 고기 굽느라.
막걸리! 알았어. 알았게, 알았게. 내가 오빠가 그 부셔졌어, 그거. 금자안경 100만원짜리 회색.
왜 부서졌어?
애들 앞구르기 하는 거 보여주다가.